오늘은 이제 저는 진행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다.
아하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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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노력해 보겠습니다.
오늘 제 대기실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특별히 오늘 베이시스트 면호 형께서 얘기를 참 많이 하겠다고 합니다.
평소에는 음. 네. 아, 그래요?
네.
네, 뭐 솔직히 그런 말 한 적은 없지만 노력해 보겠습니다.
어. 좋아요. 어, 정규 삼 집 앨범 케이크라는 삼 집 앨범이 나왔습니다.
네.
예, 소감이 어떠세요, 면호 씨?
아, 저희 삼 집이 정말 거의 삼 년? 삼 년 가까이 기다린 끝에 나온 건데 너무 기분이 좋고 그동안 정말
음. 아, 면호 씨는 원래 기분이 좋을 때 항상 배, 배로 기분이 좋으셔서 이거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. 기분이 너무 좋으면 항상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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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옆에 있는 사람 다리라던가 이렇게 손이 가요. 어, 아무튼 너무 설레이고 이렇게 오랜만에 나온 앨범이 여러분들이 듣기에 어떨까 궁금하기도 하고 많이 이렇게 들려졌으면 좋겠습니다.
궁금하고. 네, 그렇군요. 삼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, 면호 씨?
네. 그러게요. 삼 년 동안 근데 저희가 논 게 아니라 계속 공연하고 그 삼 년 기간 중간중간 디지털 싱글도 이렇게 냈었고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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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몇 장의 싱글이 나왔나요, 면호 씨?
그건 제가 숫자에 약해서 예, 꽤 있어요.
아, 예, 예. 숫자 약할 때는 옆구리를 만지시는, 약한 부분에 말할 때는, 예, 습관이 있거든요.
아, 예리하시네요.
예, 예. 행복할 때는 배를 만지고, 약한 부분에 말할 때는 옆구리를 만지시곤 합니다.
아, 정말 명 엠씨시네요.
예, 예, 예.
네.
아, 진짜.
예. 아, 친구라서 네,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렇군요. 방금 들려드렸던 선공개곡 너를 보내도 있었지만 그 전에 들려드렸던 타이틀곡 나만 알고 싶다. 어떤 곡인가요, 태욱 씨?
어, 나만 알고 싶다는 저희 일단 삼 집의 타이틀곡이고요. 어, 가사 내용이 짝사랑하는 남자의 마음을 아주 잘 표현한 그런 곡인 것 같아요. 저는 그 가사 정말 좋아합니다.
네. 예.
<laughs>
<laughs>
이 자리를 빌어서 예, 얘기했어요.
예, 예.
네.
아유, 영광입니다. 예, 좋아해, 좋아해 주시니.
네.
저도 좋아해요.
<laughs> 예. 오, 타이틀곡 소개 되게 센세이션 하지 않았어요? 전 좋아합니다. 예. 가수 본인이. <laughs> 예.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저희, 저도 뭐 방송에서 그런 얘기 많이 했고, 저희가 뭐 인터뷰나 이런 데서 항상 얘기를 드리는 게 타이틀곡도 좋지만 수록곡이 못지않다. 더 좋은 곡들도 많다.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, 오늘 그럼 이 자리에서 한번 저희가 매일 바뀌어요. 뭐 계속 같은 곡을 미는 사람도 있지만 계속 매일매일 바뀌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지금 오늘 이 현재 이번 삼 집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노래, 어, 난 이 노래가 지금 제일 좋다. 왜 좋은지 한, 한 명씩 좀 얘기해 볼까요? 면호 씨.
저는
네.
아, 조용히 하세요.
조용히 하세요. 죄송합니다. 이게 악의가 있는 게 아니고 가끔 어휘가 좀 이래요. 예. 궁지에 몰리면 굉장히 공격적인 어휘를 사용하거든요. 예. 녹음, 녹음실에서도 그 이렇게 녹음을 해주시는 기사님 계시잖아요. 항상 정중하게 저희는 좀 앞에서부터 좀 틀어주세요. 예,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면호 씨도 항상 되게 항상 예의를 지켜요. 그러다 갑자기 막 자기가 녹음이 잘 안 풀리고 궁지에 몰리면 거기 앞에서부터 좀 틀어줘봐요. 막, 막 이래요.
어쨌든 네.
그분을 얕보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예.
근데 제가 진짜 이번 앨범에서 좋아하는 곡은 <laughs> 마지막 트랙에 잠들 때까지.
예, 예. 자, 알았어. 다시 일단. 아.
가사도 정말 아, 누가 썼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편안하고 너무 좋아하죠.
선배님 혹시 그 가사 좋아하나요? <laughs> 예, 예.
강추합니다. 좀 이렇게 지친 일상에 이렇게 치였을 때 좀 쉬고 싶은 힐링을 얻고 싶은 분들께.
여러분 그러다 혼나요. <laughs> 조용히 하세요.
네, 구 번 트랙 잠들 때까지.
누가, 누가 작사를 했죠?
여기 옆에 있는 이태욱 군이 작사 작곡을 했어요.
와,
<laughs> 진짜 이상하죠? <laughs> 네, 서면호 씨가 추천한 트랙은 저희 총 아홉 트랙 중에 마지막 트랙에 자리 잡혀 있는 잠들 때까지라는 곡을 추천해 주셨습니다.
네.
이태욱 씨는 어떤 곡?
네, 어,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트랙은 이제, 네, 게, 제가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팔 번 트랙 타인이 되어. 네, 어, 저희가 잘 안 했던 보사노바 풍의 곡이고요.
맞아요.
가사가, 어, 사실 저희 소란의 가사 느낌은 좀 다르게 여기 면호 씨의 생, 그 느낌이 아주 많이 묻어난 그런 가사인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
네, 정말, 네, 정말 추천합니다.
추천합니다. 예.
강추.
이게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차이예요. <laughs> 강추.
또 아이디, 예.
그렇습니다.
내가 대답하고 내가 진행하고. 알아이에프이 일님은 남자인데 소란 노래 너무 좋아요 라고, 예, 뭐 이딴 거를 보내주셨고요. C, 예. 씨디에이치 일 땡땡님은 복학하고 나서 혼자 다니는 시간에 음악을 듣다가 친한 형이, 예, 다음 사연입니다. 티오아이디 땡땡님은 남자친구가 원래 하드록이랑 메탈 좋아하는데 저 때문에 소란에 빠졌어요. 이것도 그렇게 궁금한 얘기는 아니네요. <laughs> 자, 그리고 빠질 수 있지 뭐. 벅스뮤직 아이디 에프피이엠 칠 땡땡땡님은요. 음, 어, 이분은 글짓기를 해주셨어요. 글짓기를. 준비된 어깨를 듣고 입덕한 소란. 썸 탈 때는 혹시 자리 비었나요를 듣고 갓 사귄 뒤에는 가을 모기를, 한창 연애할 때는 미쳤나봐와 살 빼지 마요를 듣던 저는 얼마 전 긴 연애를 끝내고 기억을 들으며 하염없이 슬퍼만 했습니다. 그러나 삼 집 선공개곡인 너를 보내를 들으니 다 사라졌던 설렘이 생기는 느낌. 진짜 없던 짝사랑 상대라도 만들어서 짝사랑해야 할 것 같아요. 소란의 노래들은 어떻게 오랜 기간 어느 아, 아 소란의 노래들은 이렇게 오랜 기간 어느 곳에서든 항상 저와 함께했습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감사하네요. 네.
야, 한 여덟 줄에 그래 희노애락 다 들어있는 거 봤죠?
네.
인생을 소란과 함께 하시는 것 같아요.
예, 에프피이엠 칠 땡땡땡 혹시 오셨어요?
네.
이 글 써주신 분?
남자분이시네요?
아이고, 다 남자 아니에요?
아, 반전이야.
아, 네. 너 진짜 누가 이렇게 문체 예쁘게 쓰래? 엄청 설레었잖아.
아, 왜 여성일 거라고 생각했죠? 너무나 당연하게.
너무 예뻤어, 글이. 농담이고 반갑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해요. 저희 음악 되게 많이 항상 들으시나 봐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서 손 떨지 마세요. <laughs> 설레이잖아, 나도. <laughs> 우리 너무 재밌는 사연 주신 저분께 끝나고 이어폰 선물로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. 나가실 때 티켓 부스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